여름철 발 관리를 위한 실리콘 덧신 비교 리뷰입니다. 지니마벨, 아케이바이, DOUBLEK, 가온, 썸즈마인 제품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. 과일모찌 양말과의 차이점도 함께 살펴보세요. 5위입니다. 놀라운 여름맞이 특가, 지니마벨 심리스 덧신이 52% 파격 할인. 뛰어난 착용감과 안 벗겨지는 실리콘 처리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23,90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보송보송 발을 위한 특별한 선택, 아케이바이 실리콘 발 커버. 부드러운 실리콘이 발을 편안하게 감싸주고 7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8,290원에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부드럽고 편안한 DOUBLEK 실리콘 말랑 삭스로 발을 감싸보세요. 투명한 디자인에 220에서 280mm까지 누구나 13,500원으로 발 건강과 스타일을 동시에. 2위입니다. 놀라운 55% 할인. 7,000원에 가온 실리콘 보습 양말 1+1 득템 찬스. 촉촉한 발을 위한 완벽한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개 세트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1위입니다. 부드러운 발 관리를 위한 썸즈마인 실리콘 풋케어 보습 패드. 촉촉하고 편안한 발을 만들어줄 거예요. 4,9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.